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아, 참 정말 대한민국 정치계에는 어디 가서 모자란 거 많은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일상사회생활을 하면서 이런 인간을 만든, 만나면은 야, 저게 진짜 막 사람이냐? 어디서 막 이런 것들을 갖다가 막 공수해 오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다뤄보고자 하는 것도 박지원이라고 하는 인물인데요. 정말 제가 많고 많은 정치인들 가운데서 그 중에서도 양아치라고 얘기를 하는 게 정확할까요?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저질이라고 하는 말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박지원이라고 하는 인간이 계속해가지고 성적으로 이번에 또 김건희 여사에 대해 가지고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막 사랑이 뭐 어떻다라는 등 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갖다 하고 있던데, 오늘 제가 박지원의 과거에 대해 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최정민 배우, 박지원 씨는 알고 있겠죠, 그렇죠? 이 최정민 배우랑 박지원 두 사람의 과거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그 충격적인 이야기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일단 박지원이라는 인간이 딱 우리가 생각이 아, 제일 처음 드는 이제 단어가 뭡니까? 기회주의자라고 하는 단어죠, 그렇죠? 권력에 맞춰가지고 여기 붙었다가 저기 붙었다가 뭐 이런 걸 잘하는 인간인데, 대표적으로 뭐 살아온 인생이 그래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이제 그 검찰총장 요거를 이제 그 후보 시절만 하더라도 뭐라고 했었습니까? 윤석열 벼르고 있었지만 흠결을 찾지 못했다. 나한테 걸리면 죽는다라고 내가 막 벼르고 있었다라는 것이고, 낙마수첩이라고 하면서 지가 무슨 뭐 정보통인 양 이런 식으로 막 설쳐댔었죠. 그렇죠? 그때 했던 얘기가 뭐였습니까? 하나도 없다. 과거를 갖다 싹 다 뒤져보고 가족까지 싹 다 뒤져보더라도 도대체가 흠결이라고 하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야. 왜 이렇게 평가를 내렸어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윤석열 검찰총장이라고 하는 존재가 자기들한테 필요한 존재니까 저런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분명히 똑같은 과거인데 갑자기 입장이 달라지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김건희 모녀, 결혼 전부터 관계가 어지러웠다. 돈 되는 일이면 양잿물도 마시는 사람이다. 이렇게 그냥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뭐겠습니까? 양아치인 거예요. 아까 양아치라고까지는 안 했었는데 이런 모습이 뭐겠습니까? 양아치인 것이고 이게 바로 저질인 거 아니겠습니까? 지 입맛에 맞춰가지고 지 어떤 정치적인 유불리에 따라가지고 진실과 거짓이 나눠버리는 거, 이런 인간이 뭐였던 거예요? 국정원장이었으니 문재인 정부도 진짜 할 말이 없는 것이죠. 그 이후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난 뒤에 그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저는 아무리 윤 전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반대한다라고 할지라도 인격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선이라고 하는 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상대방이 싫다라고 할지라도 그 상대방에 대해서 비판하는 그 수위가 선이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거를 넘게 된다면은 아무리 타당한 비판이라고 할지라도 비판한 사람이 욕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박지원이 같은 경우는 타당한 비판도 아니에요. 그냥 인격 모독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도 그 X라고 안 하면 다행이다. 이 X가 뭐를 상징하는 거겠습니까? 니은으로 시작하는 그 단어 아니겠어요?
녀로 하는 그 단어 뭔지 아시겠죠? 그렇죠? 이게 도대체 그러니까 박지원이가 맨날 무슨 뭐 오선이다, 나 무슨 뭐 중진의원이다라고 설치고 댕기는데 어디에 도대체 대한민국 정치인, 오선 정치인이 보여줄 수 있는 품격이 조금이라도 나타나는 겁니까? 이게 그러니까 양아치인 것이죠. 이번에 같은 경우는 심지어 박지원이가 뭐 멈추지를 않습니다. 왜? 지금 뭐 물 지금 들어왔을 때 노 젓는다라는 생각인 거예요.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두 사람이 탄핵이 된 거, 그러면 계엄 이후로 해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 빨리 도대체 대한민국 정치를 갖다가 안정화를 시키겠냐, 어떻게 해가지고 디제이를 지가 모셨다라고 하니까 디제이가 그렇게나 추구했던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해야 이거를 갖다가 안정화를 시킬까, 그거를 고민해도 모자랄 판인데 온통 머릿속에는 뭐밖에 없습니까? 선동하는 거밖에 없어요. 유시민이랑 똑같은 작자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최악의 욕일 거예요. 유시민과 박지원 똑같은 인간입니다. 똑같은 저질 아닙니까? 이번에는 뭐라고 합니까? 윤석열, 김건희에게 사랑한다라고 전했는데 잘못된 사랑이래. 윤석열이 진짜 순애보다 변호사 보고 자기한테 잊지 말고 영부인 도와줘라 그랬다더라. 사랑한다라 말을 전해주나 그런 소리가 들린다. 그런데 뭐라는 거예요? 그 사랑은 잘못된 사랑이다. 이딴 소리나 하고 앉아있더라고요. 저는 지금의 민주당도 그렇고 박지원도 그렇고 한마디만 딱 할게요. 뭐 많이 하긴 했습니다만 한마디만 딱 정리한다면은 너무 오버하면 안 됩니다. 지금 다음 주 수요일이 되면은 계엄이 있었는지 일주일이, 아니, 뭐야, 계엄이 있었는지 일 년이 되게 되죠. 그렇죠? 시간이 막 어찌나 빠른지 벌써 계엄이 있었는지 일 년이 되는 게 다음 주 이제 그 수요일입니다. 그런데 그 동안 계엄이 끝나고 난 뒤, 계엄은 바로 끝났으니까 그 당일날 계엄이 끝나고 난 뒤에 민주당이 도대체 대한민국 정치를 갖다가 어떻게 했습니까? 맨날 툭하면 계엄 탓, 맨날 툭하면 내란 탓, 이거 말고 도대체 민주당이 정말 정부 여당으로서 정치로서 한 게 뭐가 있습니까? 국민들은 반드시 그거를 이미 인식하고 계실 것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게 될 겁니다. 어? 이 인간들한테 그냥 계엄, 내란이라고 하는 말은 정치적인 수사에 불과하다라고. 그래서 지금 댓글도 보십시오. 박지원 저 얘기에 야, 이런 걸로 선동해야 좌파 소리 듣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사랑한다라고 하는 감정까지 비난하는 게 인간이냐 저게. 남편이 아내에게 사랑한다라고 하는 게 잘못된 사랑이냐. 애꾸는 사면발이 할배. 이런 지금 댓글이 올라오는 거예요. 뭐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박지원 하면 또 키워드로 떠오르는 게 사면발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제 성과 관련된 그런 이제 병인데, 뭐 이거는 제가 좀 찾아보기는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박지원 하면은 사면발이 이렇게 이제 뭐 키워드로 세트로 가는가 봅니다. 뭐 자랑스러우시겠어요. 자, 그래갖고 이게 어떻게 해가지고 이야기가 시작된 건지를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지가 국정원장이었을 때 세균 감염으로 인해 가지고 이십여 일 가까이나 입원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뭔가 좀 희한한 일이죠. 그렇죠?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세균 간염으로 인해 가지고 뭐 이십 일 가까이나 입원하는 이런 일이 막 제가 느꼈을 때 저한테는 일단 한 번도 없었고 시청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뭐 비일비재한 일인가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근데 요거에 대해 가지고 이제 뭐 기사까지도 있더라고요. 박지원 전 원장이 재직 시절에 걸린 성병이, 어, 성병이라는 것이고 그게 이제 갈갈이다 뭐 이렇게까지도 이제 뭐 특종이라고 해가지고 나왔다라는 것인데 저 기사는 아직까지 뭐 삭제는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진실 여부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겠죠. 오늘 그런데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과연 박지원이라고 하는 인물이 다른 사람의 사랑에 대해 가지고 논할 만한 자격이 있을까? 오죽 도대체 뻔뻔치 않고서는 저런 식의 말 못하거든요. 아까 말씀을 드렸죠. 영화배우 최정민 씨 두 사람의 있었던 그 논란 생각한다면 평생을 갖다가 사랑에 대해서는 입 닥치고 살아야 됩니다. 실제로 그때 당시 기사까지도 났었어요. 제목 한번 보십시오. 박지원, 영화배우 최정민과 오랫동안 비밀 동거를 했다. 최여인 한때 서울로 도망까지도 쳤고 박지원이 찾아와가지고 자동차 안에서 뭐 제가 읽을 수는 없는데 이 박지원의 과거에 대해 가지고 뭐 지금 뭐 관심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박지원이가 뭐 그냥 옛날부터 뭐 정치를 해왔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살짝만 우리가 좀 볼까요? 자, 지금도 이 기사가 있습니다. 비리 종합 세트 박지원이라고 해가지고 돈, 여자, 가족, 병역, 학력, 재산 즉시 어느 거 하나 멀쩡한 게 없다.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비판하고 있는데 내용을 보니까 박지원이가 칠십 년대 초 뉴욕으로 가가지고 뭐 했다라는 거예요? 가발 장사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정치에 대한 이제 그게 좀 생겨서 뉴욕 뭐 한인회장이 됐거나 뉴욕 상공회의소 뭐 회장이 됐거나 이런 것도 하고, 심지어는 그렇게 지가 욕했던 전두환 전 대통령이 미국에 방문했었을 때는 환영위원장까지 맡을 정도로 권력에 취해 있는 인간이었던 거죠. 그때부터 이미 싹수가 노랬던 거예요. 이 뭐 정치적인 기회주의자한테 이게 뭐 전두환이 됐거나 무슨 뭐 남두환이 됐거나 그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김두한이 됐거나. 좀 오버했나? 뭐 김두한이 됐거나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냥 자기한테 도움된다라고 한다면 다 그냥 찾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랬다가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이제 그 김대중이죠. 그렇죠? 김대중 전 대통령이 미국으로 그렇게 망명을 떠났을 때 그 김대중에게 후원금을 갖다가 지원하면서 관계가 형성됐던 게 박지원이고, 그때 당시 두 사람을 연결시켜줬던 게 바로 김경재 전 의원인데 지금은 또 어떻게 됐다라는 거야? 견원지간에 다름없는 왼수가 되어 있죠. 자, 그렇게 이제 그 미국 생활을 하는 와중에 최정민이라고 하는 사람과 만났다라는 것인데, 여기서 우리가 그 근거를 어떻게 찾을 수가 있냐? 이 얘기를 최정민 씨 본인 스스로가 폭로했었습니다. 바야흐로 이제 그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박지원이가 국회의원을 하겠다라고 선거에 나갔을 때 최정민 씨가 이런 인간이 어떻게 국회의원을 하냐라고 한다면서 다음과 같은 장문의 편지를 갖다가 언론사에게 뿌렸었는데 그 내용이 가히 충격적입니다.
박지원이가 자기를 사랑했다라는 것이고 몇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가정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고 부인까지도 있었다. 그러니까 불륜이었다라는 거죠. 최정민 씨가 박지원과 헤어질 것을 갖다가 결심했는데 그 사실을 갖다가 알고 박지원 씨가 사람을 시켜가지고 청부살인을 하려고 계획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자기가 경영하는 꽃집에 최모 씨라고 하는 괴한까지 들어왔고 자기를 막 끌고 나가려까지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제 그 최정민 씨의 어머니가 야 나부터 죽이고 딸을 갖다가 데리고 가라 해서 오막 그냥 막 매달리고 막 호소를 갖다 해가지고 그 처지를 불쌍하게 여겨가지고 목숨을 구해줬다라고 하는 놀라운 내용이 저 지금 편지에 담겨 있었던 거거든요. 최정민 씨 같은 경우 그 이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예 그냥 방송까지 티비조선 방송까지도 나가가지고 관련돼가지고 저렇게 내용까지도 방송을 타기도 했었거든요. 박지원 씨는 이 부분에 대해서 떳떳합니까? 단 한 번이라도 최정민 씨에 대해 가지고 제대로 해명한 적이 있나요? 제가 이게 무슨 뭐 성적인 뭐 이런 거를 갖다가 뭐 사생활 이런 거를 다루고 싶은 것이 아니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런 식의 논란이 있었던 사람이 다른 사람의, 그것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대해 가지고 무슨 사랑을 갖다가 논하는 게 얼마나 낯짝이 두꺼운 인간이냐, 이거를 제가 지적을 하는 겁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또 만든 화장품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정말 많은 분들이 구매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제 영상에 공감이 좀 되셨고 또 평상시에도 도움을 좀 두개 주겠다 이렇게 좀 생각하셨던 분들은 화장품 제가 잘 만들었으니까요. 꼭 구매해가지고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이버에 이렇게 미미미 화장품이라고 검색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댓글에 제가 고정으로 아, 링크를 갖다가 또 남겨놨으니까요. 그 링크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꼭 한번 써보십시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